사회를 맡은 모델 겸 배우 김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어린이날을 지키더라고요. 그리고 5월 8일은 어떤 날일까요? 자, 저는 사실 제 딸애가 저도 출집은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 생각해 주니까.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애쓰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본인이 생각하고 흔히 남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기준에 좀 못 미치는 거잖아요. 그걸 좀 버리세요. 내 인생이에요.
우리 사회에 이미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가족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 모든 형태의 가족들이 편견이나 차별을 당하지 않는 날이 올 때까지 굳세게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So I'm saving all my love for you. You used to tell me just run away together. Love gives you the night to be free.
나도 언젠가부터 나도 딸이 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하지도 말고 너무 걱정하지도 말고 자신 있게 네 애기와 만날 준비를 해.
우리나라의 주인공으로 나아가 전 세계의 주인공으로 아름다운 자녀들을 꿋꿋하게 잘 키워내 주시길 정말 응원합니다.
아무래도 파이팅!
힘껏 팔을 뻗으리라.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이런 뜻깊은 행사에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부모 가정의 날 행사를 통해서 안 좋은 인식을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